블랙컴뱃 십사 엔드게임의 모든 대진이 발표되었습니다. 와, 매일 밤 아홉 시마다 블랙컴뱃 인스타 새로 고침하느라 얼마나 심장이 떨렸는지 몰라요. 오늘은 열다섯 개의 대진 주요 포인트와 전적만 빠르게 간단하게 훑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기 있는 매치는 집중 탐구로 상세하게 알아볼 예정이니 구독하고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 모든 전적은 태폴로지 기준으로 했으며 경기 순서는 블랙컴뱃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순서를 짰습니다. 이는 언제든 변경될 수 있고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바이퍼 김성웅 선수와 인디언킹 가브리엘 로드리게스 선수가 맞붙습니다. 바이퍼 선수는 플라이급 현재 랭킹 삼 위이고 칠 승 육 패를 기록 중입니다. 인디언킹 선수는 갓파더 게임 우승자이며 현재 프로전적 사 승 영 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단 바이퍼 선수가 최근에 부상을 당했음에도 초강자라고 불리우는 브라질 오디션 갓파더 게임의 우승자 인디언킹을 상대로 빼지 않은 것에 무한한 박수를 치고 시작합니다. 이 게임의 중요 포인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바이퍼 선수는 플라이급 치고 리치나 키가 상당히 긴 편이에요. 반면에 인디언킹 선수는 작은 사이즈에 비해 상당히 저돌적으로 상대에게 파고 들어가는 인파이팅식의 타격 능력을 보여줍니다. 바이퍼 선수가 배드가이전 때 보여준 리치를 사용한 타격 능력으로 저돌적으로 들어오는 인디언킹 선수를 얼만큼 방어해낼 수 있을지가 궁금하고, 인디언킹 선수가 바이퍼 선수의 강점이죠. 클린치에서의 엘보와 knee kick을 어떻게 파괴해 나갈지가 이 게임의 키포인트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바이퍼 선수는 모두를 항상 놀래키는 깜짝 케이오와 submission이 기대되는 선수예요. 바이퍼 선수가 엉성한 타격폼 때문에 언더독이라고 항상 평가를 받는 편이지만 이제 어엿한 십삼 전이나 뛴 베테랑 파이터고 어떤 강자가 붙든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대감이 항상 큰 선수라 이 경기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인디언킹 선수가 브라질 오디션에서 아무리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어도 뭔가 바이퍼 선수랑 싸우는 그림은 잘 그려지지 않는 것 같아요. 블랙컴뱃 공식 홈페이지 승자 예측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바이퍼 선수 삼십구 퍼센트, 인디언킹 선수 육십일 퍼센트로 인디언킹 선수가 무려 이십이 퍼센트나 높은 top dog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이퍼 선수가 최근에 스토리에 조질 수 없었으면 이 오퍼 받지도 않았다 라고 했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이 경기는 꼭 집중 탐구해서 다른 영상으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입니다. 영 어쌔신 선수와 머큐리 선수입니다. 영 어쌔신 선수는 갓파더 게임에서 티어 쓰리로 나왔고요. 현재 프로 전적 이 승 영 패를 보유 중입니다. 프로 전적으로 보면 사 승 영 패인데 이 승이 태폴로지에서 인정이 안 되는 이 승이라고 취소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 다음 머큐리 선수는 갓파더 게임에서 티어 투로 나왔던 강자고요. 현재 프로 전적 십일 승 팔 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게임의 주요 포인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둘은 갓파더 게임에서 한번 붙은 적이 있었어요. 사실 제가 보기엔 박빙의 대결이었는데 영어세신 선수가 판정승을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머큐리 선수가 심판에게 가서 정식적으로 항의를 해요. 이 모습이 되게 젠틀하게 나왔는데 되게 멋있더라고요. 판정을 항의를 했지만 번복되지 않고 그대로 영어세신 선수의 승리가 인정되면서 마지막 날까지 영어세신 선수가 승리하면서 갓파더 게임에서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 당시에 둘의 스파링을 보면은 머큐리 선수가 확실히 파워는 훨씬 셉니다. 그래서 실제 경기에서 이 머큐리 선수의 보호대 없는 킥이나 펀치를 영어세신 선수가 얼마나 잘 받아낼 수 있을지가 관건이고, 이 영어세신 선수의 기나긴 리치와 takedown 능력과 grappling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머큐리 선수가 이걸 또 어떻게 방어해낼지를 중요 포인트로 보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머큐리 선수가 스파링에서도 영어세신 선수를 상대로 인파이팅을 하려 했는데 그 접근하는 게 상당히 어려웠거든요. 그 부분을 어떻게 파헤 나갈지, 어떤 새로운 방법을 가져왔을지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블랙컴뱃 공식 홈페이지 승자 예측 기준 영어세신 선수 삼십일 퍼센트, 머큐리 선수 육십구 퍼센트로 머큐리 선수가 압도적 top dog을 유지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스파링에서 머큐리 선수가 훨씬 파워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보호대가 없었다면 머큐리 선수가 이길 수 있을 것처럼 보였었기 때문에 머큐리 선수가 top dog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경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도 많은 분들이 좀 아쉬워했던 브라질 대 브라질 부부대전인데요. 락스톤 선수와 모카 선수가 맞붙습니다. 락스톤 선수는 갓파더 게임 티어 사이지만 페더급에서 우승을 차지한 선수고요. 칠 승 오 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모카 선수는 갓파더 게임 티어 원으로 출전한 선수고요. 프로 전적 십삼 승 삼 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둘은 갓파더 게임 마지막 날에 붙었는데 하필 둘이 같은 팀이었다가 찢어진 사이가 안 좋은 뭔가 서사가 이미 있는 선수들의 대결이었어요. 모카 선수가 말하는 거 보면 락스톤 선수에게 되게 원한이 많이 쌓여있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인터뷰 영상을 보면 락스톤 선수 피셜로 체육관에서 운동할 때 모카 선수를 항상 스파링으로 이겼다고 했는데 이번에도 갓파더 게임에서도 승리를 따냈었습니다. 근데 스파링 실력 보면 둘이 약간 비슷한 느낌? 서로를 너무 잘 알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누가 크게 우위다라는 느낌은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이게 모카의 세컨도 모카와 같은 팀일 거잖아요. 그래서 락스톤 선수에게 안 좋은 감정이 똑같이 있을 것 같은데 과연 경기가 끝나고 포옹을 할지 말지, 화해를 할지 말지 그 부분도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여집니다. 과연 모카 선수의 리벤지가 성공할 수 있을지 블랙컴뱃 공식 홈페이지 승자 예측을 봐보면 락스톤 선수 이십사 퍼센트, 모카 선수 칠십육 퍼센트로 모카 선수가 압도적 top dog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과연 모카 선수가 리벤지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 다음 경기는 밴텀급 경기입니다. 불도저 선수와 언더독 선수가 맞붙습니다. 불도저 정경열 선수는 밴텀급 랭킹 이 위이고 프로 전적 사 승 이 패입니다. 언더독 박성준 선수는 밴텀급 오 위이며 육 승 삼 패 일 무를 기록 중입니다. 이 경기의 주요 포인트는 불도저 선수가 언더독 선수의 같은 팀인 파이톤 선수를 전 경기에서 아주 일방적으로 이겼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승리 후 인터뷰에서 파이톤 선수에게 큰 팀에 돌아다니면서 훈련을 한번 해봐라 라고 하며 일명 싸비가 싸비 빅클럽 아니다를 시전해버렸습니다. 이게 스포츠 선수에게는 자기 팀에 대해서 말하는 게 상당히 긁히는 말이거든요. 언더독 선수가 세이고 선수와 투신 김지영 선수에게 연패를 했었는데 그 세이고 선수에게 당했던 케이오패를 최근 같은 팀 파이톤 선수가 똑같이 초살 티케이오로 복수해줬었습니다.
과연 언더독 선수가 파이톤 선수의 복수도 불도저 선수에게 해줄 수 있을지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블랙컴뱃 공식 승자 예측 투표에선 불도저 선수 오십팔 퍼센트, 언더독 선수 사십이 퍼센트로 불도저 선수가 다소 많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불도저 선수가 top dog입니다. 그 다음 경기는 라이트급 매치입니다. 캡틴 코리아 정한국 선수와 슬로스 장근영 선수가 맞붙습니다. 캡틴 코리아 선수는 라이트급 랭킹 오 위이고 십일 승 십 패 이 무 일 무효를 기록 중입니다. 슬로스 선수는 라이트급 랭킹 칠 위이고 프로 전적 삼 승 이 패를 기록 중입니다. 이 경기의 주요 포인트는 무엇이냐? 정한국 선수가 요즘 최강의 호강캐가 됐어요. 먹보정이라는 닉네임으로 최강의 호강캐가 됐는데 이 선수는 그냥 개인의 캐릭터뿐만 아니라 경기 스타일이 아주 화끈합니다. 돌거북처럼 안 아프게 맞기를 시전하면서 아주 이마로 맞으면서 다 밀고 들어갑니다. 반면에 슬로스 선수는 진짜 핵빠따를 갖고 있어요. 닉네임이 슬로스인 것처럼 주먹이 상당히 느린데 이걸 맞는 선수들마다 기본국의 호랑나비를 불러버립니다. 그냥 비틀비틀 난리 납니다. 또 grappling 상황으로 가면 정한국 선수가 미친듯이 물귀신 작전으로 하체만 잡고 늘어지잖아요. 과연 이걸 슬로스 선수가 어떻게 방어를 해낼지. 블랙컴뱃에는 또 soccer kick과 stepping kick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또 강력한 빠따의 슬로스 선수가 정한국 선수의 벽을 무너뜨릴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개인적으로 먹보정 선수같이 숨막히게 아주 압박하는 스타일을 좋아해가지고 이 경기가 기대되는데 슬로스 선수의 핵빠따 스타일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두 선수 다 안 졌으면 좋겠는데 이 대결이 진짜 기대하는 경기 중 하나긴 합니다. 블랙컴뱃 공식 홈페이지 승자 예측 결과입니다. 현재까지는 캡틴 코리아 정한국 선수가 육십칠 퍼센트고 슬로스 장근영 선수가 이십사 퍼센트로 먹보정 선수가 아주 압도적 top dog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둘 다 역전을 해낼 수 있는 선수고 상대를 끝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선수들이기 때문에 언더독 top dog 할 거 없이 화끈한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라이트급 경기입니다. 곰주먹 선수와 영타이거 선수가 만났습니다. 곰주먹 선수는 라이트급 랭킹 육 위로 삼 승 사 패를 기록 중입니다. 영타이거 선수는 라이트급 랭킹 팔 위로 팔 승 사 패 일 무를 기록 중입니다. 둘 다 폐교의 아주 블랙컴뱃 효자 출신인데요. 상대가 두 번이나 실패하는 억까를 견디고서 경기에 나간 효자 곰주먹 선수와 출전했다 하면 조회수도 폭발 터트리고 명경기를 아주 만들어내는 효자 영타이거 선수, 아주 폐교의 효자 둘이 만났습니다. 둘 다 상대를 케이오시키는 능력이 아주 뛰어난데 신기하게 영타이거 선수는 힘이 그렇게 세 보이지도 않고 빠따가 그렇게 세 보이지도 않는데 맞는 선수들이 다 픽픽 쓰러지더라고요. 이 경기는 또 곰과 호랑이의 대결인데 이 동물대전에서 누가 이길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곰주먹 선수도 완전 붕붕 훅성의 선수였는데 요즘 많이 다듬어진 모습을 보여줬고, 영타이거 선수는 붕붕 훅보다 상대에게 진짜 때려박는 훅의 느낌이라 둘 다 화끈한 타격과의 대결, 누가 하면 크게 다칠 것 같습니다. 블랙컴뱃 공식 홈페이지 승자 예측 결과입니다. 곰주먹 선수 이십구 퍼센트, 영타이거 선수 칠십일 퍼센트로 영타이거 선수가 진짜 압도적으로 top dog이에요. 영타이거 선수가 야인 선수를 잡기도 하고 최근 야차클럽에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줘서 영타이거 선수의 top dog을 예측하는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헌터 선수와 사쿠라 선수의 대결입니다. 헌터 선수는 현재 라이트급 랭킹 사 위를 기록 중이고 프로 전적은 칠 승 사 패를 기록 중입니다. 사쿠라 선수는 현재 라이트급 십 위를 유지 중이고 프로 전적 이 승 오 패 일 무효를 기록 중입니다. 이 둘의 서사는 랭킹을 떠나서 이제는 마무리 지어야 되는 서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쪽은 너무 섬세하고 한쪽은 너무 투박해서 도저히 섞일래야 섞일 수 없는 물과 기름 같은 사이예요. 그리고 또 헌터 선수가 한번 물면 절대 놓지 않기 때문에 상대를, 사쿠라 선수도 이 서사를 빨리 끝내고 싶어 하실 겁니다. 헌터 선수는 라이트급 중에서도 압도적인 리치를 보유 중이죠. 그래가지고 클린치 상황에서 이 엘보나 knee kick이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사쿠라 선수는 라이트급에서도 먹어주는 빠따 왕입니다. 진짜 이 선수가 쳤다 하면 다 쓰러져요. 사쿠라 선수가 진 경기에서도 상대가 다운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사쿠라 선수는 라이트급에서 강력한 빠따를 갖고 있습니다. 헌터 선수도 경기하게 되면은 상대 선수가 엘보나 knee kick 공격에 의해서 커팅도 많이 나고 많이 다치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사쿠라 선수도 상대 안면에 진짜 빠꾸 없이 꼬라 박는, 주먹을 꼬라 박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과연 두 선수 중 한 명은 진짜 심하게 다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얼른 이 서사가 끝나길 바라고요. 블랙컴뱃 공식 홈페이지 승자 예측 결과입니다. 헌터 선수가 오십육 퍼센트, 사쿠라 선수가 사십사 퍼센트로 헌터 선수가 약소 우위를 가져가고 있는 top dog입니다. 아무래도 헌터 선수가 블랙컴뱃에서 압도적으로 뭐 지거나 약점을 엄청 크게 보여주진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top dog이라고 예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여덟 번째 경기는